네. 아, 김형서 씨가 먼저 모습을 보이고 서현우 씨, 성준 씨 새롭게 합류한 예, 우리 주역들이고요. 그리고 우리의 예 <laughs> 김성균 씨, 이하늬 씨, 김남길 씨, 박보람 감독님이 정말 뜨거운 호명해서 포토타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기에 앉아서 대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럼 포토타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분 앉기 전에 바로 모실게요. 김남길 배우를 모시겠습니다. 네. <laughs> 와, 김해일 신부 오 년 만에 돌아왔어요. 이번에도 전국의 헤이라리를 일으킬 우리 김남길 배우입니다. 왼쪽 그리고 정면 너무 멋있죠. 블랙 수트가 정말 잘 어울리는 김남길 배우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아, 김남길 배우, 네. 낮에는 사제, 그리고 저녁 때는 우리 벨라또죠. 사제의 모습으로 좀, 예, 정숙한 모습 먼저 보여주시죠. 손 인사도 좀 부탁드리고요. 네, 좋습니다. 정면, 오른쪽. 자, 이제 벨라또의 모습 한번 만나볼까요? <laughs> 어, 가나요? 어, 바로, 바로 나오네요. 예. 아이, 아유, 어, 좋습니다. 오늘 밤 열 시 확인해 주시기 바라면서, 어, 첫 테이블 너무 잘 끊어주셨어요. 김남... 와우. 네, 이하늬 배우 시즌 원에서는 빌러너스 검사였지만 이번에 정의의 사도로 변신한 박경선 역입니다. 왼쪽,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멋있는 배우죠. 우리 이하늬 배우. 네, 우리 이하늬 배우도 굉장히 다른 반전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번에는 조력자를 아주 탄탄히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멋진 조력자의 그런 카리스마 좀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네. 어, 이 조력을 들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네. 팀장으로 승진했습니다. 구 대 영 팀장님입니다. 왼쪽부터 봐주시고요. 왼쪽입니다. 왼쪽. 그리고 정면. 정면에도 우리 기자님들께서 많이 계시기 때문에 정면에서도 살짝 왼쪽, 정면. 네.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구대영 팀장.
네, 낮에는 워라벨 팀장, 밤에는 불의와 싸우는 나이트 가이죠. 자, 워라벨 팀장의 모습 먼저 좀 보여주시죠. 네. 네. 그죠. <laughs> 아, 이게 method죠. 이게 method예요. 자, 다음은 나이트 가이 한번 만나보. 아, 역시 시원시원한 나이트 가이. 야! <laughs> 잠시 파격 변신입니다. 자, 왼쪽 봐주시고요. 정면. 정말 미소가 이렇게 sweet하신 분인데 이번에 어떤 파격 변신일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오른쪽 봐주시고요. 하이라이트 영상 보고 많이들 놀라셨을 텐데요. 예, 성준 씨 이겨내야 됩니다 지금. 예, 예. 정면 아래쪽 봐주시고요. 이쪽에 지금 기자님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자, 이번에 파격 변신을 예고하는, 네, <laughs> 맞아요. 왜냐면 시즌 원 때 우리 선배님들이 다 하신 겁니다. 볼하트 가볼까요? 네. 또 역할이 또 악 중에 악이기 때문에 이런 사진을 남겨둬야 됩니다. 네. 볼하트 가셨어요? 하셨어요? 네. 자, 그러면 이번엔 파격 변신, 악 중에 악. 네, 카메라 봐주시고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이고, 우리 기자님이 볼하트를 못 담으셨기 때문에 이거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악 중에 악, 파격 변신, 카리스마 보여주세요. 자, 앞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한 이 초간 포즈를 해주셔야. 아, 좋습니다. 성준 씨. 부산 남부지방검찰청의 부장검사 남두원 역으로 분했습니다. 자, 왼쪽 봐주시고요. 정면. 음, 이미 지금 표정은 남두원인데요. 네. 욕망의 끝판왕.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서현우 배우 정면. 정면 쪽을 봐주시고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 보여줄 욕망의 끝판왕, 빌런 중에 빌런 부탁드립니다. 어우, 너무 나빠. 벌써 나빠요. 예, 어우. 저기, 저기. 김남길 씨 괜찮으세요? <laughs> 예, 예, 예. 자, 좋습니다. 서현우 배우 앞에 서주시고요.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미 전작들을 통해서 놀라운 연기를 보여줬던 김형서 배우인데요. 왼쪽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 자, 이번에 티비 첫, 예, 드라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기대가 되실 텐데요. 구자영 역할을 맡았죠. 깡생깡사 열혈 형사의 모습 한번 보여주시죠. 아! <laughs> 이, 너무, 너무 멋있어요. 어, 네. 기자님들 다 담으셨어요. 많이 놀라셔서. 예, 이 초만 더 부탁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세 분은 지금 보니까 존재만으로도 호흡이에요. 아, 자, 지금 서로. 네, 아, 서로. <laughs> 가운데 서라고. 예. 자, 정면 봐주시죠. 있는 그대로가 호흡인 우리 구벤져스. 아, 제가 뭐 특별히 요청을 안 해도 이미 너무나 완벽한 호흡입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아, 화이팅 좋습니다. 네. 그리고 세 분 아까 그렇게 애타게 외쳤던 볼하트도 가볼까요? <laughs> 네. 네. 볼하트 좋아요. 오른쪽도 좀 봐주시고요. 자, 왼쪽에도 혹시 기자님들이 계신가요? 네, 왼쪽. 아, 좋습니다. 혹시 뭐 세 분이 만든 시그니처 포즈 같은 게 있을까요? 아, 좋습니다. 가, 가볼까요? 네, 우리는 열혈사제 구벤져스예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구벤져스.
우리 열혈사제 구벤져스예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세 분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배우를 중심으로 세 분 함께 네 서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관없습니다. 그럼 편하게 네, 네. 자, 가까이 서주시고요. 정면부터 봐주시죠. 아직은 약간 어색할 수 있죠. 우리 선배님들의 모습 보셨죠, 다? 네. 네, 손인사. 볼하트도 한번 해볼까요, 볼하트? 자, 개성 강한 캐릭터로 그게 긴장감과 활력을 북돋워줄 세 분인데요. 자, 아까 형서 씨가 너무 또 파이팅 넘게 해주셨기 때문에 세 분 모두 파이팅 넘치게 한번 포토타임 가볼게요. 자, 하나, 둘, 셋! <laughs> 와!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거 마지막에 하이라이트로 부탁드릴게요. 네, 봐주시고요. 아, 오늘 정말 다채로운 포토타임인데요. 네. 그리고 네 분이 함께 의기투합하는 마음을 한번 맞잡아 볼까요? 이렇게 함께 다 손을. 네. 아, 좋습니다. 이거죠. 뉴 구벤져스입니다. 이글이글. 네, 눈빛은 이글이글로 해주시고요. 자, 마지막에 파이팅! 다들 기억하시죠? 하나, 둘, 셋! <laughs> 오늘 다 목이 쉬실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네. 아, 좋습니다. 자, 네 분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눈빛 좀 보세요. 피도 눈물도 없는 표정이 벌써. 정면 봐주시죠. 이 두 분이 어떤 활약을 하는지 열혈사제 시즌 투에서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분도 한번 맞잡아 볼까요?
그게 아니었는데요. <laughs> 네, 그렇죠. 네. <laughs> 네. 자, 앞을 강렬한 눈빛으로. 아, 우리가 악의 축이다. 완벽합니다. 좋습니다. 자, 두 분 그 자리에 계시. 네, 파이팅부터 가시죠. 정면 봐주시고요. 그리고 정면 뒤쪽에도 우리 미디어 관계자분들이 정말 많이 와주셨는데요. 네. 요즘 유행하는 하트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 뭐 다양하게 있죠. 요것도 있고요. 네. 네. 악마 하트. 그거는 이제 악의 축 두 분이 해주시고요. 악마 하트는 우리 성준 씨랑 서현우 씨가 해주시고 두 분 두 분이 또 하트를 해볼까요? 우리 하늬 씨랑 남길 씨. 그렇죠. 그리고 두 분 좋아요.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얼굴을 안 가리게 네네 살짝 <laughs> 내려주시고요. 정면 봐주시고요. 이게 카메라에 잘 담아야 되기 때문에 자, 왼쪽 볼까요? 그리고 오른쪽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자, 그리고 정면 봐주시기 바라겠고요. 다 같이 다 같이 파이팅 한번 해볼까요? 네, 파이팅. 네. 아, 아로 가시겠어요? 좋아요. 가시죠. 자, 오늘 정말 파이팅으로 갑니다. 열혈사제 투. 와! 여러분, 박보람 감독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감독님 중앙에 서셔서 조금 가까이 서셔서요. 중앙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네, 인원수가 많아졌기 때문에 뒤쪽도 괜찮습니다. 네, 가까이 서셔서 중앙을 봐주시고요. 손인사를 좀 부탁드릴까요? 네, 얼굴 안 가리게 살짝 손을 내려서. 네, 그리고 왼쪽 봐주시고요. 정면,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열혈사제 투를 외쳐 파이팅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한번 합류하시겠어요? <laughs> 쑥스러우실 수 있을 거예요. 파이팅으로. 자, 열혈사제 투 파이팅!